안녕하세요. 오지 않는 당신을 기다리며 세 번째 편이 돌아왔습니다. 먼저 이제 첫 번째 이제 권정열님하고 두 번째 이제 선우정아님하고 이제 세 번째 또 누가 될지 굉장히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설명을 좀 드리자면 히스토리가 26살 때 거의 프랑스 거의 교환학생 돌아오기 한 달 전부터 이제 부모님하고 싸우면서 저는 이제 돌아가면 복학 안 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고 귀국한 날 제가 진혁이를 처음 만났거든요. 그날부터 지금까지 이제 거의 맨날 보고 있는데 그때부터 저는 사실 이게 인 사람이 원에는 올리고 이게 내가 요런 스타일이 내가 하고 싶은 거고 그런 거였는데 말이 너무 길어지는데 병재 형이
카메라는 안 보고 저희끼리 하면 되는 거잖아요.
네, 그냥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. 17년, 네, 17년 3월이에요.
2017년쯤에 만났나요? 저희가? 이게 되게 진짜 우연히 한 일주일 전에 뭐 제가 찾을 게 있어가지고 페이스북에 예전에 왔었던 메시지들 막 이렇게 좀 막 쭉 내려봤었던 기억이 나요.
네. 네.
또 그때 되게 낯익은 이름이 나한테 메시지를 보냈더라고요. 근데 이제 보니까 상훈님이 저한테 어떤 내용과 함께 한글 파일에 본인의 어떤 코미디에 대한 생각, 어떤 지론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이렇게 저도 이거 딱 보고서 너무 이게 내가 생각하는 어떤 코미디적이나 구성이나 이런 게 너무 좋고 해가지고 이분들하고 함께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인연이 시작됐던 것 같은데, 일단 뭐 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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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일단 뭐 시켜야 돼요.
시켜야 되죠?
네.
오늘 좋네요. 이게 이렇게 어디 가면은 좀 나도 좀 처지고 좀 우울한 사람이니까 아 내가 좀 분위기 망치는 거 아닐까 이런 걱정이 항상 있는데 오늘 뭐 전혀 그런 게 없어가지고 뭐 시키시는 거예요?
네. 네. 저 옛날 통닭입니다. 아, 오늘 이제 메뉴로 설명드렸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 두서없이 막 시작해서 계속 이렇게 돼서 옛날 통닭하고 오늘 생맥주를 시키려고 합니다.
아 좋아요. 네, 좋아요.
그리고 오늘은 이제 뭔가 여태까지 어떤 생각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저도 굉장히 그 예를 많이 들었는데 이제 예도 없이 그냥 거의 바로바로 들어가는 느낌이 있는데 이거 괜찮겠죠?
그러면 그리고 이 컨텐츠를 봐주시는 분들은 아마 저희에 대한 좀 이해도가 있으신 분들이셔가지고 충분히 이해해 주실 거, 양해해 주실 것 같아요.
아, 맞습니다. 네네.
요새 뭐 집에서 작업하고 그러면서 유튜브도 막 많이 보고 막 노래 듣고 막 이렇게 하다가 그냥 괜히 막 슬픈 일도 없는데 울고 싶을 때 있잖아요. 이렇게 하다가 막 아마 오당기 권정열님 편을 보다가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10cm 스토커가 너무 듣고 싶은 거예요, 오랜만에.
울고 싶을 때가 많죠. 네. 네.
그래가지고 찾아서 들었어요. 근데 이거 내가 내 기억으로는 들을 때마다 무조건 우는 곡이었거든요. 이 특히 그 공식 뮤직비디오 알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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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홍래프의 연인들인가?
아, 네.
그 이제 막 뛰고 막 이렇게 막 건식 보면서 무조건 울었는데 오랜만에 봤는데 그냥 되게 덤덤하게 들었어요.
아,
내가 뭔가 지금 약간 알게 모르게 뭐가 하나 변했나?
오.
싶은? 약간 그때 좀 서글펐던 것 같아요.
아, 이거 왜 더 이상 눈물이 안 나지? 이런 식인가요?
맞고, 그래서 나름 원인을 좀 추적을 해봤는데 그거 듣고 울었을 때마다 내가 항상 짝사랑을 하고 있었어. 누구를 좋아하면서 내가 A라는 사람을 좋아하면서 그 사람을 계속 생각하면서 막 술도 안 먹었는데도 막 울고 막 술 먹으면서 오열하고 막 그랬는데 이제 어느 순간 내가 이제 어떤 그 짝사랑이나 이런 거를 안 하고 있었나 봐요.
네. 네.
그래가지고
짝사랑이 좋은데 맞죠?
좋고 그런 생각이 드는 게 내가 왜 지금 이 일을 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고 이런 것들이 다 뭐 때문인가 생각해보면 결국에는 짝사랑이나 어떤 사랑하는 사람 한 명한테 인정받고 싶은 뭐 이런 게 아닌가 싶어요.
짝사랑. 맞아요. 그런 게 있잖아요. 그 어디 뭐 술자리 가서 사실 내가 메로나 주고 싶은 사람은 쟤인데 쟤한테만 줄 수 없으니까 전체한테 메로나를 다 돌리잖아요.
예. 예. 빙그레만 논하는 거지.
네, 근데 거기서 사실 반 애들을 웃기는 거가 사실 그 개념의 원조죠. 내가 선생님,
그치. 내 여기서 보고 있어. 너는 시선 저기가 있고, 너가 좋아하는 애는 여기서 보고 있는데.
네, 저는 여기 흰자를 보고 있는 거죠. 선생님, 하늘에서 눈이 와요. 이렇게 하면 애들이 막
너 몇 살인데 왜 여기서. <laughs> 어쨌든 이렇게 하면 여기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면.
네, 그러면은 이제 <coughs> 하고 이제 앉으면서 이렇게 보는 거죠.
그럼 혹시 그거 없었어요? 난 이거 엄청 많은데 이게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물어봤는데 다들 모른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면서 웃기려고 그러잖아.
네,
이렇게 하다가 하늘에서 눈 이거 한번 해봐, 해봐, 해봐.
네, 네, 네. 하늘에서 눈이 와요.
그래서 <clears throat> 해가지고 웃은 줄 알고 봤는데 그냥 이렇게 <laughs> 나 진짜 거짓말 이건 되게 많아.
아니, 근데 저는 지금도 그래요.
코에 뭐가 있었던 거야.
저는 회의하다가 진혁이가 자주 그러거든요.
아 지금도?
그래서 뭐 이렇게 하다가 제가 막 하고 웃으면은 제가 <laughs> 이렇게 하고 진혁이가 네, <laughs> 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웃긴 줄 알고 이렇게 딱 지나서 보면은 딴 거 하고 있고.
공감대가 많아요. 저는 근데 짝사랑 아닌데 지금 문득 든 생각인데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인가 4학년 때 짝꿍을 하잖아요. 제가 얘를 뭐 하나에 꽂혀서 웃기면은 그날 하루 종일 그걸로 계속 웃길 수 있잖아요. 그럼 얘는 막 웃다 넘어지고 이러면은 정말 그 환희나 그 행복이 정말, 정말 잊을 수가 없어요.
그걸로 한 달은 잘 수 있지. 잘 때 생각하면서 그걸로 숙면 취할 수 있죠.
한 달을 자죠. 그래서 제가 걔의 이름을 생각하면 걔가 얼굴이 빨개져서 웃고 있는 것만 생각이 나요.
어허. 나는 지금도 생각나. 내 15살이었을 거예요.
네,
중2쯤이었을 거예요. 그때 학원 다니면서 이렇게 뭐 하다가 수업 중간에 선생님이 가면서 이제 학교 교과서를 좀 빌려야 됐나 봐요. 다 출판사가 다르니까 그걸로 이제 시험 보는 거 좀 내려고.
네,
난 다들 조용한 와중에 뭐, 야, 상훈아, 기술과정 교과서 있니? 없어요. 누구야? 기술과정 교과서 있니? 없어요. 병재야? 없어요. 네, 이거 딱 쳤어요. 병재만 했는데 없어요. 쳤어. 이렇게 웃긴 거야. 그 기억이 아직도 나 지금 20년 전인데.
네,
<laughs> 이런 작은 기억이 우리 이런 걸로 살아간다오.
맞아요. 근데 이제 형한테 좀 여쭤보고 싶었던 게 그런 것도 있었어요. 형 대학교 생활 있잖아요. 나 이런 적도 있어, 이런 적도 있어를 했을 때 기억나는 게 되게 많거든요. 한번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? MT?
프라이팬 놀이.
네, MT.
일단은 그때는 아싸라는 말이 나름 신조였을, 제가 07학번이니까.
네네네. 네,
근데 진짜 아싸 중에서도 진짜 제일 가장 아싸 of 아싸였는데 친구도 없고 잘 못 사귀고 그랬는데 MT 가서 따라는 가. 그런데 또 가긴 잘 가.
맞아요, 맞아요.
싸이월드 1촌 다 신청하고 가긴 잘 가. 이렇게 하긴 하는데 거기서 못 어울리니까 이제 기차에서 다 같이 뭐 369하고 뭐 눈치게임하고 뭐 007하고 뭐 이렇게 프라이팬 이건데 아무도 내 이름을 안 불러가지고 한 20분 정도 그냥 계속 박수만 쳤었던 기억이 나요. 나 불리면 이거 리듬 어떻게 타야 돼? 잠깐만. 3, 세 번이면 여기 때 얘기해야 되는 건가? 뭐 이렇게 계속 막 계산하고 이렇게 해서 근데 안 불려가지고 더 굴욕이었던 거는 차라리 그냥 그렇게 되고서 나중에 지금처럼 이렇게 추억 톡하면 되는데, 아, 그때 내가 그걸 한번 찝었어. 마지막에. <laughs> 좀 웃기고 싶어가지고 분위기 반전을 꾀하려고 마지막에 나도 있는데 라든지 아무튼 뭐 나는 왜 안 불러? 라든지 약간 조금 살리면서 그걸 찝어가지고 다들 하, 야, 다들 야, 왜 저기 하는 거야? 한 20초? 한 5초 정도 이렇게 얘기하면서 저희 또 안 불러도 <laughs> 도착했나? 뭐 그랬던 것 같아요. 뭐 화제가 되진 않았던 기억이 나네요. 대학교 생활하면 저는 그 노래가 생각이 많이. 이거 Let's get to the fire.
아, PDA.
PD 맞죠? 이거랑 Dancing in the moonlight, Dancing in the moonlight, that is the dance.
알 것 같은데?
이거 두 개가 그때 되게 이제 싸이월드에서 나름 팝송 중에서는 제이슨 므라즈, I'm Yours랑 이렇게 쌍벽을 이루는 곡들이었는데 그게 BGM이 그거여가지고 싸이월드 클럽이 모든 커뮤니티의 좀 중심이었잖아요, 젊은이들의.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
근데 내가 그 꽉 클럽을 <laughs> 아, 너무 창피하네. 완전 아싸고 만나면 얘기도 못하고 이렇게 지나가다 분명히 봤는데도 막 딴 거 하는 척하면서 인사도 못하니까 막 이런 아싸인데 클럽은 매번 가는 거야. 그 싸이월드 클럽은 가가지고 그러니까 그 노래 계속 듣고 하면서 근데 그거는 가는 건데 자유고 내가 그래서 뭐 어떤 우리 거야 어떤 일이 있나 볼까 뭐 이런 건 상관없잖아요. 갔는데 아, 내가 좀 울 것 같기도 한데 이게 방문 횟수가 뜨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게 한번 화제가 됐어. 그래서 내가 390번을 찍은 거야, 방문 횟수를. 근데 그게 아, 내가 그걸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아, 눈물 날 것 같은데 MT 가서 그날이 이 MT 날이었던 것 같아. 첫날에 막 그렇게 술 먹고 막 이렇게 하고 자잖아요.
네,
아침에 이렇게 다들 막 아, 야, 너 어제 뭐 많이 마시다 이렇게 하잖아.
네, 네,
근데 나는 깨 있었지 이렇게. <laughs> 깨 있었는데 어떻게 일어나야 되지? 어떤 타임에 이렇게 해야 되지? 이렇게 하는데 내 별명이 스티브였어요. 자고 있는데 야, 근데 그냥 그거 들었어? 야, 저 스티브 클럽 여기 한 300번 넘게 왔던데? 하는 거야. 그래서 <laughs> 일어날 수 없지 이제. 그래서 야, 진짜로? 여기서 어떻게 그렇게 들어? 야, 진짜 웃긴다. 이 얘기 계속 하는데 계속 듣고 있었단 말이야. 그 기억이 아직도 나요. 15년, 14년 전인데. 근데 저는 이제 돌이켜보면은 군 생활이 너무너무 즐거운 거예요.
네.
물론 힘든 것도 당연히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그 대학교 때 막 진짜 재미없게 막 수업도 이거 애들하고 공강 시간 다 맞춰가지고 해야 되는데 나 친구도 없으니까 막 9시에 갔다 3시 수업 하나 있고 <laughs> 중간에 막 <laughs> 비어가지고 그냥 어디 막 동산 걸어다니고 뭐 한솥도시락에 살고 아무튼 뭐 봉구스 바빠가고 막 이런 생활이었는데 군대 가니까 너무 재밌는 거래. 그래가지고 군대 가서 재밌게 해서 나 이제 개그맨 해야지 뭐 꿈을 꾸고서 복학했는데 복학하고 나서 생활은 조금 재밌었어요.
오, 네.
차이가 뭐였냐면은 내가 대학교 신입생 때는 내가 짝사랑한 사람이 없었거든요.
네.
근데 복학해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누구 학우 중에 한 분을 내가 좀 좋아해가지고 그때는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네. 오.
대학생활이 친구는 마찬가지로 없었지만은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내가 그걸 알았나 봐요.
네.
나는 짝사랑할 때 누군가를 좋아할 때 되게 행복한 사람이구나라는 걸 어렴풋이 알았나 봐요. 그래가지고 처음엔 한 명만 좋아하다가 나중에 내가 동시에 한 8명도 이렇게 좋아하게 됐어요.
네. 맞아요. 근데 저도 비슷한 경험이 하나 있는데 그러면 핸드폰이 질릴 틈이 없습니다.
응.
왜냐면 얘한테 보내고 답장 없으면 다 얘한테 보내고 또 답장 없으면 얘한테 보내고 답장 없으면 얘한테 보내고 그때쯤이면 첫 번째 얘한테 한 30분 지나서 답장 하나 오고 답장 하나 보내고 또 그럼 두 번째에서 답장 오고.
벽도서 미안한데 얼마 전에 규선이 형하고 상훈 씨 얘기 무슨 뭐 다른 얘기 뭐 일 얘기하다 이렇게 하다가 아니 상훈이하고 병재하고는 약간 결이 다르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.
네.
근데 나도 공감하는 얘기여서 좋아하는 코미디의 성향도 비슷하고 어떤 질감도 비슷하고 사람의 성격이나 이런 것도 좀 비슷한데 그 와중에 상훈님은 인싸 쪽이라고 나는 생각이 돼요. 그러니까 사람 못 사귀진 않고 먼저 가서 이렇게 말도 걸고 뭐 이렇게 하는데 저는 아예 그 능력이 없는 사람이어서 이런 차이점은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짝사랑 얘기를 하더라도 저는 조금 뭐 이렇게만 한다면은 나 지금 연락처 이거 했다는 거에서 좀 약간 위화감 느껴졌어요.
음, 네. 아, 근데 저는 이게 위화감이라고 하기에는 전 반론이 뭐냐면은 그냥 번호를 이 번호가 있으면 좋아하는 거예요, 그 사람. 그러니까 제가 번호가 있는 네.
아, 좋아하는 감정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<laughs>
아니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아, 아닙니다. 형 노래 추천 좀 해주세요.
우리 먼저 좀 얘기해주면 안 돼요? 나 그 노래를.
저는 최근에 꽂힌 게 그 밤이 머무는 곳에 이문세 밤이 머무는 곳에.
옛날 노래네요.
네.
그거는 왜 그럴까요? 지금 아마 상훈님이 그런 의도였다는 게 아니라 얘기를 듣다가 나 생각난 건데 노래 추천해주세요. 그러면 이문세 노래 중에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옛사랑, 뭐 사랑이 지나가면 뭐 붉은 노을.
맞아요.
왠지 이거는 내가 누군가한테 추천할 때 요거 빼고 약간 조금 요거 좀 이문세 씨 노래 중에 이런 게 있었어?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라는 평가를 좀 받고 싶고 막 이런 심리가 있잖아요. 뭐 노래뿐만이 아니라 왜 그럴까요?
맞아요. 네. 근데 그거 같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노래 추천 좀 해줘 하면 남행열차는 아는 걸 테니까 그러면은 아 그럼 괄호 열고 내가 모를 만한 것들 중에 노래 추천 좀 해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생략된 말이
그 노래 추천이랑 제일 좋아하는 노래를 물어보는 거랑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.
약간 다른 얘기를 서로 하고 있는 걸 수도 있는데 나는 내가 공부했었던 거 저거였어. 내가 내 취향을 좀 속이게 되는 경우에 대해서 얘기하거든요. 왜냐면 내가 추천할 줄 때 얘기를 꺼낸다는 거는 이건 나의 취향이야 라는 거가 너무 대중적이면 좀 약간 없어 보일 것 같고 약간 그 타협점에서 뭐 다른 기준이 있을 수도 있겠죠.
맞습니다.
대중성이나 뭐 이런 걸 떠나서 평생 느껴왔지만 얼마 전에 또 뭘 느꼈냐면은 넷플릭스만 이렇게 영화를 보는데 더 랍스터라는 영화를 봤어요.
네네.
그 요르고스 란티모스의.
네네네.
더럽게 재미없었거든 나는. <laughs> 보면서 모르겠는데 왠지 이 포스터는 내가 스토리에 좀 올리고 싶더라고. <laughs> 왠지 이게 좀 있어 보이니까 아 내가 내 취향을 좀 속이게 되는 타이밍이 좀 있는 것 같아서.
네, 네. 네, 네. 근데 사실 형이 아까 말씀하신 거 제가 정확히 이해했는데 제가 방어한 거였어요.
아 그래요?
<laughs> 그게 아닌 척, 그게 아닌 척 너무 이해해서 아 그게 아니라 모르는 것 중에 그런 게 좀 있지 않을까요?
아 오히려 너무 저기해서. 아 그래.
라고 좀 약간 막아낸 거였어요.
그런 것들 가지수만 좀 뽑아볼까요? 대표적인 거. 나 지금 방금 생각했던 건데 최근에 봤 더랍스터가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요.
네. 저는 제임스 블레이크.
<laughs> 뭔데?
제임스 블레이크도 좋은데 아 좋은 노래 가수인데요.
일단 누군데 뭔데요? 예.
예를 들면 라운지나 어디 이렇게 딱 가서 야 노래 하나 틀어봐. 캠핑도 괜찮고 노래 하나 틀어봐 하면 술을 좀 취했겠다.
틀어놓기.
네, 한번 들어볼까요?
좋아요. 제목이 뭐예요?
Retrograde입니다.
레트로
게이드요. Retrograde. <laughs> 네.
그레이드? 무슨 뜻이에요?
모르겠어요.
좋아, 좋아.
노래 이렇게 하면서 노래 어때?
뭔지 알겠어. 딱 이런 곡인 것 같아요.
네.
나 이런 것도 좀 요새 필요해. 나도 이제 나이 먹어가다 보니까 나이 먹나 봐요. 이게 좀 뭐가 좀 젊다고 표현해야 돼, 힙하다고 표현해야 돼, 이런 걸 좀 약간 못 따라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런 걸 좀 가짓수를 외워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레트로그레이드, 제임스 블레이크,
네. 네. 팽수에브.
팽수에브,
네. 팽수에브. 네.
팽수에브, 일단 이름 좋다.
네. 이런 건 뮤비를 틀어놔야 되잖아요. 뮤비 이렇게.
좋아. 타임 필요가.
아니 오늘 그냥 뭔가 제가 약간 시작할 때 좀 먹먹하기도 하고 그게 이제 왜 그런가 했는데 이제 오늘 저희 이거 촬영 날 기준으로 이제 고 신해철 씨의 이제 기일이더라고요.
네.
7주기.
10월 27일 맞습니다.
네. 근데 신해철 씨가 이제 리메이크한 앨범들도 있고 신해철 씨 노래 다 좋은데 When October Goes라고 베리 매닐로우의 노래가 있는데 그거를 신해철 씨가 부른 버전이 있어요.
네. 아 그래요.
그 앨범 자켓이 뉴스에 이제 가장 많이 나오는 그 이제 턱시도를 입고 계시는 그 동그란 안경 쓰고 계신 그건데 When October Goes가 이제 10월이 갈 때쯤의 노래니까 10월 27일이 신해철 씨 돌아가신 날이고 추워진 지가 얼마 안 돼서 굉장히 좀 안 익숙한 때인데 그 노래를 들으면은 아주 사무치게 우울해요. 그리고 그런 우울이 좀 좋고요.
사실 우리가 10월 31일은 한 20년 동안 그 이용 선배님의 마지막 계절, 아 잊혀진 계절이었는데
맞아요. 맞습니다. 맞습니다.
요맘때쯤 되게 좀 이제 좋아하는 아티스트들이 이제 세상을 떠난 날이 다시 돌아오면은 좀 막 괜히 그런 게 있잖아요.
오, 맞아요.
또 가슴이 또 괜히 또 먹먹해지고 뭐 이런.
맞아요. 김현식, 유재하.
예. 한때 막 11월에 뭐라고 이렇게 얘기가 있을 정도로 그랬는데, 저도 이거 아예 달리기도 이번에 저장을 해놨어.
맞아요, 맞아요.
그 11월 6일이 그 달빛요정 역전만 롬런님이 돌아가신 지
네. 음. 10년 돌아가셨어요.
그 11년? 아무튼 그렇게 되셔가지고 기억을 또 하고. 고스트 스테이션에 나오셔가지고 되게 사랑을 받으셨잖아요.
맞아요. 361 버스 타고 간다.
거기선 절룩거리네를 먼저 했을 거야 아마 내 기억으로는. 그 인디 뭐 어떤 콘테스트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되게 좀 사랑 많이 받고.
차트.
나는 그 치킨런이 또 더 좋아했던 게 내 인생 영토는 여기까지 주공 1단지 그대의 치킨런 이렇게 하잖아요.
내 인생의 영토는 여기까지 주공 1단지 그대의
이제 치킨 배달하면서 내가 그때 진짜 주공 아파트 그 규성이 형이랑 광명 거기 살고 있을 때여가지고 맨날 SNL 끝나고 한 뭐 적은 돈 받아가면서 되게 오랫동안 일하고 막 이렇게 집에 갈 때마다 괜히 나랑 좀 몰입되면서 나 또 이 주공단지 여기 화려하지 않은 아파트로 들어가면서 뭐 이렇게 하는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면서 괜히 좀 더 이렇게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아, 아, 맞아요. 그 내 인생의 영토는 여기까지 주공 1단지 이게 이제 요즘으로 치면 이제 배달 가는 지역이 이제 주공 1단지 그런 거죠.
그죠? 예. 그 키 작고 배 나온 대머리 아저씨가 배달 가는 와중에 예전에 좋아했던 여자도 만나게 되고, 어제 나는 기타를 부쉈어.
네, 맞아요. 네,
뭐 처음 샀던 기타를, 어제 나는 기타를 팔았어.
네.
아빠가 기타를 부술 때도 이렇게 슬프진 않았지만.
저 그렇게 실제로 기타 아빠가 부셨었거든요.
상훈님 언제요?
네, 저 고등학교 1학년 때 제가 중3이 2006년이었는데 2006년도에 KBS에서 김광석 10주기 다큐를 만든 게 있었는데 제가 그걸 우연히 봤는데 원래 김광석 대충 알고 있었는데 그걸 보고서 김광석이 너무 좋아갖고 김광석 막 엄청 찾아보고 기타를 사서 제가 이제 친구한테 기타 배우겠다 하고 이랬는데 아빠 기타를 부셨습니다.
왜 부쉈어요 근데?
공부 안 한다고 공부 안 하고.
그거 부순다고 공부하는 건 아닌데 사실.
맞아요. 에! 오! 와, 이거 진짜 맛있겠다.
의미가 있나?
아니, 네.
나도 매번 사긴 하거든 그거를. 이 소주 막 이런 거랑. 아, 나 지금 근래 뭐 50일 연속 술 먹는 것 같아.
아, 아 정말요?
근데 50일 중에 한 47, 8일은 집에서 혼자 그냥 이렇게 때렸는데 사람하고 같이 먹으니까 좋네.
오. 아, 형 노래 좀 추천 좀 해주세요.
테마를 혹시 좀 줄여줄 수 있어요 그러면은?
아, 그럼 예를 들면 뭐 마지막 한 곡만 들을 수 있다면 내가 어떤 결정의 순간이나 이제 마지막 어떤 눈을 감을 때 마지막 한 곡.
이걸로 그럼 일단 한번 시작을 해볼게. 나 좀 얘기하면서 생각나야 될 것 같아서. 아까 뭐 달빛요정 역전만 론러님 얘기를 계속 했으니까 아, 요정은 간다.
아,
아, 슬픈 거야 끝 이거는.
느낌 있어요.
가끔 아까도 뭐 비슷한 얘기했지만 왠지 가끔 슬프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. 그럴 때마다 좀 찾는 것 같기도 해요. 달빛요정 <clears throat> 역전 말룸론의 노래를. 어렸을 때 이게 비슷한 감정인지 모르겠는데 가끔 그럴 때 있었어요. 뭐 되게 어렸을 때 한 뭐 초등학생 때 엄마한테 혼나거나 좀 되게 슬픈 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엄청 거의 오열하다시피 울었어요. 근데 이렇게 울면은 여기 침샘 여기가 조금 아프고 좀 끈적끈적한 침 나오는 거 알아요?
아파요.
그래서 이래 울고서 침으로 근데 이걸 했어.
네.
아 진짜로. 근데 심지어 꽤 많이 했어 이거를. 이걸 보고서 아, 슬픔이라는 건 한 면만 있는 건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뭔가 약간 좀 후련하고 좀 기분 좋기도 다 울고 나면은.
형 요즘 꽂힌 거 좀 있으세요?
저는 근래 그래서 오랜만에 다시 글 쓰는 거의 재미를 좀 느껴가고 있는 그런 얘기도 옛날에 하더라고요.
아,
이제 김영하 소설가가 슬신잡인가 어디서 얘기한 건데, 아니 작가들은 도구가 너무 폼이 안 난다.
네. 아,
그래서 기타리스트는 뭐 기타가 있고 무슨 뭐 다들 도구들이 되게 멋있는데 글 쓴 사람들 그냥 노트북 하나에다가 뭐 그리고 그 결과물은 USB 쬐끄만 거 하나에 다 담기고, 나도 지금 한 10년 동안 모아놓은 글 파일이 있는데 그게 거의 뭐 메가 단위지 뭐 이렇게 되니까 어디 가서 뭐 하기가 폼이 안 나서 생색내기도 좀 땀을 너무 많이 흘리네. 나도 좀 땀 나긴 나네. 마무리 토크 있으면 이제 준비되면서.
오늘 형이랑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얘기해서 저는 너무 좋았어요.
제가 상훈님 채널, 빠더너스 채널에 나온 거 처음인 것 같은데요?
거의 처음입니다. 3년 전에 문쌤 수능 응원 영상 축전 부탁했을 때, 네, 형 한번
그랬나요, 제가? 뭐 내가 뭐 하나 재밌는 거 섞어서 했어요? 아니면 그냥 했어요?
그냥 뭐,
<laughs> 아, 되게 코미디 하나 안 넣고 그냥?
네, 수능 화이팅입니다. 이렇게요. 그래서 촬영은 일단 정리하겠습니다.